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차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붉은 베로 덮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에 있는 곳에 누우리라.
어, 오늘 본문 여호수아 오십 장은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편이 아니신가? 하면서 하나님께 서운한 생각이 들고 지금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절망스러웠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두 가지 예를 들면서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아내와 남편의 입장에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신명기 이십사 장을 보면 결혼한 남편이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해서 아내와 함께 살 마음이 없을 때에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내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결코 그렇게 내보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한 가지는 아버지와 자식, 자녀 입장에서 설명을 합니다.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아버지는 자기가 진 빚을 갚기, 갚기가 어려울 때 자녀를 채권자에게 노예로 팔아서 그 빚을 갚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자신들을 팔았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왜, 무슨 이유로 유다 백성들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보라, 너희는 너희의 자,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죄악으로 배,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유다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우상숭배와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타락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유다 백성들 너희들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오히려 유다 백성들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으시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애타게 부르짖었지만 백성들은 반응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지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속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포로에서 충분히 구해내시고 고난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이 그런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손이 짧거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얼마든지 구원하실 수 있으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능력과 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바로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 의지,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이 짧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능력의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네 번째 여호와의, 어, 네 번의 여호와의 종의 노래 중에서 세 번째 노래입니다. 앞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기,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을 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먼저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게 말하는 학자의 혀와 그 말씀을 잘 알아듣는 학자의 귀를 가졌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셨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수염을 뜯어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행하셨 수, 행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칠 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팔 절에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구 절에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여호와의 종이 수치를 당하고 고난을 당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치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 얼마나 흥분합니까? 조그만 것에서 목숨을 걸고 절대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온전히 사람들에게 내어줄 정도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으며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바라보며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를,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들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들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이것이 단순히 여호와의 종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종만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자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자들을 찾고 계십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 지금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잘나고 똑똑한 사람, 인물 좋은 사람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흑암 가운데 행하고 고난당하고 수치를 당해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절대 망하지 않게 하실 것이며 오히려 영원한 승리와 기쁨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스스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원 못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 주님의 음성만 듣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순종으로 반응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거기에 능력의 주님이 함께 계셔서 능히 걸어갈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소망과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소망이 넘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고난과 아픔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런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를, 우리 때문에 고난당하셨던 주님을 바라봅니다. 또한 우리 고난과 우리가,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곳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청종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소망과 생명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연약함을 올려드립니다. 염려와 아픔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에 손을 펼쳐주셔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위에, 가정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